단순히 공간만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 이 브랜드가 놓여져 있는 이 주변 모든 것을 만드는 무대를 만든다는 것이 저희의 철학과 같아요. 지난 10년을 좀 돌이켜 보니까 꽤나 계획적이기도 했고, 그리고 그것을 이뤄내려고 꾸준히 달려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LABOTORY에는 phase 1과 phase 2로 나뉜다고 했을 때 phase 1의 전반기에는 미코니즘이라고 하는 우리만의 언어를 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전개해 나갈지 고민을 했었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저희와 함께 했었던 브랜드들이 그들이 원하는 어떤 목표를 달성하거나 브랜드의 어떤 성공으로 연결되는 그런 경험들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저희 라보토리만의 언어가 어떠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저희가 느끼게 됐던 그 phase 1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Phase 2는 외형적인 성장뿐만이 아니고 우리 내면의 밀도를 높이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 밀도라는 것은 사실 우리가 어떤 디자인을 어떻게 하냐에 대한 어떤 꾸준한 발걸음 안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스타 플레이어로서의 누군가의 direction으로, 한 사람의 direction으로 무언가가 완성되는 것이 아니고 팀원 각자 각자만의 색깔들을 고유한 어떤 특징으로 발굴을 해내서 각자의 매력과 장점들을 승화한 이런 디렉터로서의 성장을 도우려고 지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LABOTORY 프로젝트를 보면 기존에 저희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공간 언어들은 가지고 있되 브랜드의 색깔에 따라서 다양한 어떤 모습들을 가지고 구현을 해내고 있어요. 그리고 그 구현한 모습들이 다양하다 보니 다양한 카테고리까지도 저희가 디자인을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Space contexter는 저희가 흔히 공간 디자이너다 라고 하는 것에 어떤 국한되지 않고 그 이상 무언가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부터 만들어낸, 그게 시작된 개념이거든요. 결국 공간은 공간 디자이너로서 이 공간을 잘 꾸며야 되는 공간으로서의 어떤 수단의 요소였다라고 하면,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이 공간은 그 주변을 아우르는, 그러니까 그 잘 꾸며내야 되는 대상이 아니고 그 주변의 모든 맥락을 담아내야 될 수 있는 그런 무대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무대 안에서 누군가가 어떤 액팅을 하는 것, 이것을 저희가 관장해야 되는 감독이라고 좀 저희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공간에 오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서사를 줘야 되는지에 대한 총괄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룹이고 싶다라는 명칭 하에 맥락이라는 단어를 들어가서 Space Contexter라고 하는 그런 명칭으로 저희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Space Contexter로서의 어떤 프로젝트들을 뭐 떠올려 보자면 최근에 이제 완공한 뉴 뚜레쥬르인 것 같아요. 요즘 이제 TLJ라고 불려지기도 하는데요. 전국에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SI 매뉴얼을 저희가 만들게 된 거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신중하게 만들어야 됐었고, 디자이너의 의중도 중요하지만 이게 확산됐을 때의 생각들도 해야 되고, 그리고 그랬을 때 합리적인지, 그리고 고객들에게는 이 디자이너의 의도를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지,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것처럼 한 공간을 단순히 예쁘게 만들거나 뚜레쥬르는 이런 이미지여야 돼 라고 하는 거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고 이 주변 모든 거에 대한 맥락을 이해한 상태에서 설계를 하는 것이 그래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뚜레쥬르는 새롭게 만들어진 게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지금 벌써 아마 6개, 7개 매장 지금 두 달 안에 이렇게 직영점부터 확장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랜딩도 함께 변화해서 더욱더 그 이미지가 강하게 각인되는 것 같아요. LABOTORY는 10년 전부터 브랜딩의 개념과 그다음에 공간 디자인의 개념이 함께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항상 공간이라고 하는 하드웨어와 브랜딩이라고 하는 소프트웨어가 하나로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게끔 좀 노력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뭐 비중을 나누기가 살짝 애매한 게 항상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모든 프로젝트가 함께 진행될 때 저희가 꼭 브랜딩 프로젝트가 아니다고 하더라도 LBTR 그래픽스의 이런 브랜딩 관점의 이야기와 공간 디자인 관점의 LABOTORY 이야기가 항상 처음에 이렇게 딱 스파크를 일으킵니다. 그 스파크 안에서 어떤 단서들을 찾는 과정들이 저희가 하는 어떤 소통 방식이에요. 그래서 어떤 프로젝트를 비율로 나누자면 뭐 사실 브랜딩 프로젝트의 어떤 숫자와 공간 프로젝트의 숫자겠지만 2대 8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사실은 규모는 5대 5다. 그러니까 모두가 LBTR 그래픽스일 수도 있고요. 모두가 LABOTORY일 수도 있는 거예요. 뭐 여기에 역할을 뭐 얼만큼의 힘을 쓰냐 이 개념보다는 저희 모든 팀원들이 그건 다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커넥트 현대 부산 같은 경우에는 주변이 시장이에요. 그래서 그 lively한 시장들이 그 백화점 주변에 있거든요.
하지만 다 노후화되고 낙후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과 같이 백화점도 낙후되어 있는 상황이었어가지고 그 일부 리뉴얼을 통해서 조금 더 밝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것이 좀 미션이었었어요. 그리고 음식을 받거나 혹은 잠깐 휴식을 취하시는 고객들을 위한 낮의 시장의 존은 밝고 화사한 분위기, 빛이 쏟아지는 느낌들을 표현을 해서 이 공간은 이 같은 시장임에도 사람들이 모이거나 커뮤니티를 할 수 있는 장소처럼 보여지게 하고, 밤의 시장은 상품에 좀 더 잘 보일 수 있게 만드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시장이라는 컨셉을 이 시간성을 통해서 좀 더 다채로운 경험을 만들 수 있게끔 좀 디자인을 했었던 프로젝트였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많은 자본을 가지고 만들 수 있었던 프로젝트는 아니었어요. 한계에 부딪히는 어떤 그 요소는 최대한 낮추고 고객들 입장에서 변화가 크게 보일 수 있는 부분들에 힘을 줘서 어떻게 보면 집중과 좀 포기를 적절히 잘 나눴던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여러모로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디자인을 예쁘게 멋지게 했다라는 개념보다 그 안에 어떤 감정과 경험을 집어넣기도 했고, 그리고 그 브랜드가 가져야 될 현 상황에 대한 부분들도 이해하면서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저희도 만족했지만 클라이언트도 만족했고 거기에 부산의 지역에 오는 고객들도 굉장히 좋은 반응의 만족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성수동에 오픈하는 트리티르 플래그십 스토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저희한테 좀 더 기억에 남고 의미 있었던 이유는 공간이 주는 개념과 이 브랜드가 이야기하는 메시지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연계가 있는지를 굉장히 깊게 고민하고 그거를 마케팅적으로도 혹은 브랜드의 성과적으로도 그리고 디자인적인 완성도를 위해서도 마지막까지 끝까지 달려갔던 프로젝트여서 개인적으로는 더 기억에 생생히 남는 것 같습니다. 이 트리티르라고 하는 이 브랜드는 이 뷰티의 다양한 카테고리 중에서도 피부의 이렇게 톤을 커버하는 이런 쉐이드가 가장 이슈화됐던 브랜드였습니다. 정말 부담스러운 자리에 들어가게 됐었던 거였거든요. 앞에는 디올이 있고요. 옆에는 템버린즈가 있습니다. 그 공간에 어찌 보면 정말 캐릭터 강한 브랜드들 사이에 있다 보니까 이 브랜드를 어떻게 알려야 그들과 어우러지면서도 성수동 이 그 메인 거리 한복판에 이 티리티리라고 하는 브랜드를 강조시킬 수 있을까? 해가 뜰 때와 질 때와 혹은 오후의 시간대마다 그 메인 파사드의 얼굴이 되게 달라 보이거든요. 그것이 티리티리가 가지고 있는 다양성과 그리고 레드에 대한 이야기들을 강하게 보여줄 수 있는 첫 인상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총 4가지 중에 첫 번째는 공간을 바라보고 있는 시선에 대한 차이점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디자인의 출발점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세 번째가 브랜드를 인격체로 대하는 것이 좀 특징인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디테일의 완성도와 그 결에서 브랜드의 어떤 값어치를 평가를 하는 부분들의 체크 포인트를 좀 명확하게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서 첫 번째, 공간에 대한 시선이 조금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 공간을 꾸며내야 되는 대상이 아닌 고객과의 접점, 그러니까 공감을 할 수 있는 요소를 만드는 것이 저는 공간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공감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더 깊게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다른 점 중 하나인 것 같고요. 디자인 출발점이 공간의 기획과 어떻게 해야 예쁘다라는 개념보다 공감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과 그다음에 디자이너 그리고 클라이언트 이 사이사이에 간극을 좁혀주는 어떤 개념이 저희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객들이 직접 느끼는 그런 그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감재의 어떤 결이라든지 혹은 조명의 어떤 디테일, 혹은 조명이 보여지는 어떤 인상, 조명의 조도, 동선, 뭐 이렇게 보이지 않는 어떤 부분들에 대한 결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결을 어떻게 정돈하고 조율하냐에 따라서 이 공간의 완성도가 매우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고객들 입장에서 그 공간에 들어갔을 때 난 이런 경험을 느꼈어 라고 하는 것을 만들기 위한 굉장히 다양한 장치들을 설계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고집스러운 정답을 이렇게 말하고 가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그 변화하는 시대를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 우리의 체력을 만드느냐가 되게 관건인 것 같아요. 디자인하는 방식도, 그리고 고객들이 우리가 디자인하는 공간, 그리고 디자인에 대한 어떤 이해도가 굉장히 눈높이가 많이 올라가진 지금 현재 트렌드를 인정을 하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디자이너로서 어떠한 변화를 우리는 해야겠다라고 하는 것에 가장 큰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혼자서 할 수 있는 일과 혼자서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라고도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반대로 혼자 할 수 있는 일을 함께 한다고 했을 땐 더 큰 파급력과 효과가 날 수 있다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내부적인 LABOTORY 팀원들 한 명 한 명이 다 디렉터가 될 수 있는 것을 저희는 지향을 하고 있고, 그렇게 성장을 할 수 있는 장을 만들고 있고요. Phase 2는 phase 1에서 라보토리의 영향력을 확인했다면 phase 2는 외형적인 성장뿐만이 아니고 우리 내면의 밀도를 높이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 밀도라는 것은 사실 우리가 어떤 디자인을 어떻게 하냐에 대한 어떤 꾸준한 발걸음 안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스타 플레이어로서의 누군가의 direction으로, 한 사람의 direction으로 무언가가 완성되는 것이 아니고 팀원 각자 각자만의 색깔들을 고유한 어떤 특징으로 발굴을 해내서 각자의 매력과 장점들을 승화한 이런 디렉터로서의 성장을 도우려고 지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내부 팀원들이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는지를 발굴하고 그것을 발현할 때 우리 내부적인 디자인 capa가 훨씬 더 커진다라고 느끼게 됐었고요. 그것들을 함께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든다면, 그런 집단을 만든다면 각자의 색깔도 구현이 되지만 그 색깔이 모여서 세상에 없는 가장 아름다운 색깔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 팀의 통찰로 인한 앞으로의 방향성은 저희 앞으로의 LABOTORY의 방향성과 같을 것 같아요.